안녕하세요, 박근주입니다. 아유, 제일에 우리 봉양 박달콩 축제에 오신 여러분 목소리 한번 들려주세요. 다 같이 박수와 함성! 바라만 봐도 좋은 당신 같이 할까요? 바라만 봐도 좋은 당신, 그녀만 봐도 좋은 당신. 안녕하세요. 멀리 있어도 가까이 있어도 너무 좋은 사람, 봉양 가족 여러분, 두 바퀴로 달려가는 자전거, 페달을 힘껏 밟으면 당신은 앞바퀴 나는 뒷바퀴, 두 바퀴로 달리는 사랑. 당신 없으면 쓰러지는 내 사랑, 우리 사랑 두 바퀴 사랑. 안녕하세요. 쓰러지지 말고 달려요, 두 바퀴로 달려요. 우리 사랑 영원히 영원히. 여러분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예, 우리 박달콩 축제 올해가 일 회입니다. 십 회, 이십 회, 삼십 회, 오십 회, 백 회까지 여러분들 많은 성원 부탁드리겠습니다. 제천 봉양 화이팅! 바라만 봐도 좋은 제천, 그녀만 봐도 좋은 봉양, 멀리 있어도 가까이 있어도 너무 좋은 사람, 봉양 가족 여러분, 두 바퀴로 달려가는 자전거, 페달을 힘껏 밟으면 봉양은 앞바퀴 제천은 뒷바퀴, 두 바퀴로 달리는 사람. 박달콩 없으면 쓰러지는 내 우리 사랑 두 바퀴 사랑, 쓰러지지 말고 달려요, 두 바퀴로 달려요. 우리 사랑 영원히 영원히 봉양읍민 여러분 사랑합니다. 두 바퀴 박달콩을 사랑하는 박구윤이 왔습니다. 여러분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아, 이렇게 열렬히 환영해 주셔서 너무나도 감사드립니다. 오늘 날씨 너무 좋죠? 네, 어, 저도 박달콩이 너무 먹고 싶어서 위원장님께 부탁을 드렸더니 좀 챙겨주셨습니다. 그래서 가서 집에 가서 예, 밥할 때 꼭 박달콩을 넣어서 우리 먹어보고 전국에 이 박달콩이 정말 맛있다고 제가 많이 많이 입소문을 좀 낼까 하는데 괜찮아요? 네. 어, 올해가 처음 만들어진 행사입니다. 여러분 이렇게 바쁘실 텐데도 이 자리를 함께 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우리 박달콩 드시고 항상 건강하시고 하시는 일 다 잘 되시길 바랍니다. 여러분 박구윤 잘 왔다 생각하시면 다시 한번 박수 보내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아유, 네. 두 바퀴로 인사드렸습니다. 다음 띄워드릴 노래는요, 제 노래 두 바퀴 그리고 뿐이고만큼이나 요새 오히려 뿐이고보다 더 많이 불려지고 있는 것 같아요. 노래 제목이 나무꾼입니다. 여러분 이 부분 따라 불러주셔야 되는데 다 같이 머리 위로 하트 한번 부탁드릴게요. 머리 위로 하트. 아유, 세상이 변했습니다. 손가락 두 개면 됩니다. 네. 이 부분 따라해 주세요. 나는야 당신의 사랑에 나무꾼 시작. 나를 잘한다. 사랑해 나무꾼 노래방 번호 사팔일일구입니다. 외워두셨다가 많이 많이 불러주시길 부탁드리면서요. 여러분들과 함께 나무꾼 함께 불러보겠습니다. 나무꾼! 자, 여러분 다시 한번 만나서 반갑습니다. 제천 봉양 박달콩 축제 화이팅! 나는야 당신의 사랑에 나무꾼 열 번 치고 안 넘어가면 백 번 천 번도 찍을 수 있어. 내 옆에 당신만 있어주면 무엇이든 다 할 수 있어. 사랑이란 나무도 인생이란 나무도 행복이란 믿음의 나무도 멋있게 키워서 멋있게 키워서 내 품에 안고 가 당신 품에 안겨주고 싶어. 다 같이 나는야 나는야 동양의 사랑의 나무꾼. 여러분 즐거우세요? 즐거운 만큼 다 같이 박수와 함성! 열 번 찍어 안 넘어가면 백 번 천 번도 찍을 수 있어. 내 옆에 당신만 있어주면, 내 옆에 당신만 있어주면 무엇이든 다 할 수 있어.
이것 때문에 안 보여. 여기 이렇게 나오잖아.
사랑이란 나무도 인생이란 나무도 안고 가 당신은야 당신의 사랑에 나무꾼.
이 아저씨가 딱 가려져가지고.
한 번 더. 나는 박달콩 축제에 사랑해 나무꾼. 동양 박달콩 축제 화이팅! 감사합니다. 어, 우리 원종옥 주민자치위원 위원장님 우리 너무 감사드리고요. 박수 한번 보내주세요. 그리고 축제 추진위원회 우리 위원장님 어디 계세요? 예, 위원장님. 아, 똑같은 분이네. 그리고 우리 남수동 선생님께 박수 한번 보내주시고. 네. 네.
민요교실 화이팅! 민요교실. 네. 아, 읍장님이 계셨구나. 읍장님 무대 위로 모시겠습니다. 읍장님 올라오세요. 읍장님. 읍장님, 야, 그렇지. 봉양읍이 밝고 이렇게 행복해 보이는 이유는 우리 읍장님이 계셔서입니다. 여러분 큰 박수 보내주십시오. 예. 읍장님 죄송합니다. 아유, 제가 좀 늦었습니다. 존함이 어떻게 되시죠?
다 아세요 벌써. 박철훈.
어째 인물이 한 인물 하더라. 저의 종친입니다. 예. 우리 박철훈 읍장님께 우리 제천에서 살기 좋은 우리 봉양 만들어 주십사 다시 한번 큰 박수 한 번 더 보내주시면 대단히 감사드리겠습니다. 읍장님, 우리 건강하시라고 파이팅 한번 해줘.
글쎄요, 제가 개막식에서 말씀드렸는데 사실 걱정을 너무 했어요. 제가 한수면에 양파 축제할 때 우리 박구윤, 박구윤 씨가 오셨는데 비가 왔어. 그래서 스무 명이 봤어. 저 멀리서. 기억나요?
기억나죠?
예, 그래서 오늘 참 박달 콩축제 첫 회인데 이렇게 만장같이 많이 입추의 여지가 없다 그러잖아요. 그래서 하여튼 올해 제일 회 박달 콩축제 찾아주신 여러분께 너무 감사드리고 내년에도 꼭 놀러 오세요. 고맙습니다.
읍장님께 다시 한번 박수 보내주십시오. 예. 읍장님, 원래, 원래 제가, 제가 참 잘하는 게 저를 믿어주시는 게 한 번 왔다 가면 그 다음에 박구윤 한 번은 더 불러주시더라고. 근데 우리 읍장님께 약속을 좀 받고 가야 되겠어. 그래야 노래를 몇 곡 더 하고 가지. 읍장님, 내년에도 박구윤인가요?
예, 우리 위원장님 들으셨죠? 예, 내년에는 박구윤 플러스 제가 좋아하는 박철훈 플러스 조항조까지 다 부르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아유, 예. 읍장님께 약속을 받았으니까 이제 노래를 한 곡 더 해야 되겠지요. 그나저나 나무꾼, 예, 여러분 같이 이렇게 불러주셨는데 노래 괜찮아요? 노래방 번호 사팔일일구 꼭 기억해 주셨다가 많이 불러주시기 부탁드리고요. 예, 날이 요새 이제 많이 추워졌습니다. 감기 조심하시고 건강하시기 바랍니다. 박구윤은 제천뿐이고 우리 봉양뿐이고 우리 읍장님 그리고 우리 읍민 여러분, 우리 위원장님 뿐이고 출발하겠습니다. 뿐이고 헤이! 뿐이고 봉양을 뿐이고. 여러분 이왕이면 다 같이 머리 위로 손을 올려서 박수 부탁드립니다. 박수! 내 사랑은 당신뿐이다. 여기에 있어도 당신뿐이고 저기에 있어도 당신뿐이고 이 넓은 세상 어느 곳에 있어도 내 사랑은 동양뿐이다. 힘든 날은 두 어깨를 기대고 가고 좋은 날은 마주보고 가고 비바람 불면 당신 두 손을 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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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붙잡고 가고 다같이 돈 없어도 당신뿐이고 돈 많아도 당신뿐이고 이 넓은 세상 어느 곳에 있어도 내 사랑은 동양 박달콩뿐이다. 여러분, 우리 대한민국에서 가장 멋진 축제가 되길만 하는 마음으로 우리 동양 박달콩 하면 화이팅 한번 외쳐주십시오. 동양 박달콩 화이팅! 내 사랑은 동양뿐이다. 여러분, 동양뿐이고 여기 멋지세요. 이 넓은 세상 어느 곳에 있어도 내 사랑은 동양뿐이다. 힘든 날은 두 어깨를 기대고 가고 좋은 날은 마주보고 가고 비바람 불면 당신 두 손을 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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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붙잡고 가고 같이 할까요? 돈 없어도 돈 없어도 제천뿐이고 돈 많아도 동양뿐이고 이 넓은 세상 어느 곳에 있어도 내 사랑은 박달콩 축제뿐이다. 뿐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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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동양뿐이다.